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끝난 줄 알았지만 끝나지 않은 프로젝트.
<laughs> 오랜만이다 너무.
<laughs> 오늘 진짜 오랜만이죠.
네.
오늘 어디 가죠?
저희 오늘 그 빅구르망 리스트 다시 도장 깨기 한번 다시 살짝 시작해 보려고 해서 오늘 또 새로운 레스토랑 갑니다.
저희 오늘 바꾸떼 먹으러 가보려고요. 바꾸떼 레스토랑이 빅구라몽에 2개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하나 이미 다녀온 거고 남은 하나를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좀 더 시내에 있어가지고 접근성이 좋을 것 같아요.
훨씬 좋을 것 같아, 접근성이.
그래서 오늘은 거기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와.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일요일 아침 한 11시쯤에 온 거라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했는데 이렇게 많을 줄 몰랐습니다. 지금 보람이가 저기 외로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아니, 옆에도 이렇게 큰 바꾸떼집이 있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좀 한산한 것 같고, 지금 저희가 온 이 아히 바꾸떼 이 집만 사람이 아주 넘쳐나네요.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너무 많아서 지금 미리 주문을 받고 계세요.
메뉴.
일단 메뉴랑 주문지를 받았습니다. 시그니처 메뉴가 있고 밑에는 저희가 오늘 먹을 바꾸떼 메뉴가 있습니다. 뒤에도 메뉴가 있네요. 사이드 메뉴 같은 게 있고 뭐 음료, clay pot 뭔지 모르겠네. 저희 한 2, 30분 기다린 것 같은데 말레이시아에서 정말 오랜만에 어디 들어가는데 기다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저희는 운 좋게 저희 둘만 쓸 수 있는 테이블을 줬는데 이제 합석하는 테이블도 있고 합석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아주 인기 많은 집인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근데 이 집이 좀 약간 독특한 게 여기 에어컨이 없네요. 네, 에어컨 없는 집이 그렇게 많지 않, 마막 같은 데 빼고는 에어컨 없는 집이 많지 않은데 여기 좀 에어컨이 없어서 아마 먹을 때 좀 더울 것 같기는 합니다.
바꾸떼.
Eggplant with belacan? 이거 새우 들어간 가지볶음 맛있다 그래서 시켰고, 그리고 밑에 pork belly, braised pork belly 요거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빠꾸떼는 작은 사이즈 하나, 근데 그 내장 없이, 그리고 그 팽이버섯 추가했고, 제가 좋아하는 요우띠아오 하나 시키고 밥 2개, 그리고 cold tea 2개 이렇게 시켰습니다. 요우티아오랑 차 먼저 나왔습니다. 식기도 나왔어요.
바꾸떼는 무조건
다진 마늘 많이, 칠리 파디,
마늘이랑 칠리파디는 매우니까 적당히 할게요.
그리고
이거 약간 캐러멜 소스 같은 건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간장만.
보람이는 간장만 한답니다.
오케이.
가지볶음이 나왔습니다.
와, 근데 이거 향이
냄새가 엄청 센데?
엄청 강한데?
그러니까
고기도 있고 새우도 있고 막 섞여 있는 것 같아. 하나 먹어볼까? 와.
세? 맛있어?
맛이 있어. 좀 짭짤한데 감칠맛 엄청 있고.
그 페이스트 때문인가 보다.
약간 그 새우향.
이거 맛있네.
감칠맛 엄청 있지?
바꾸떼 먹어보자.
바꾸떼. 와. 야. 맛있어? 이게 좀 궁금해. 이거 궁금해.
맛있어? 아, 이게 맛있어?
이거 약간 별론데?
아, 그래?
그 드라이 바꾸떼랑은 좀 다르고 약간 장조림 같기도 한데 맛있어. 맛있지?
야, 나 이거 완전 안주거리인데?
하나 여기 술
아, 여기 술 안 팔아요. 얘도 참 독특하고 맛있고. 보통 바쿠떼 집은 바쿠떼만 팔고 야채 정도는 좀 더 파는데 여기는 사이드가 많아가지고 궁금했는데 가지볶음도 사실 너무 맛있었고 나는 이 돼지고기 볶음도 맛있다. 코너 속의 코너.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순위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지난 건 영상이 3개월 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뭐를 1위로 했었는지 찾아보니까 바꾸떼였더라고요. 그때 먹었던 바꾸떼? 근데 왠지 우리 오늘 비슷할 것 같아요. 우리 먹으면서 나눈 이야기가 있으니까. 저는 이 집으로 1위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사실 바꾸떼만 비교하면 그 집 바꾸떼가 조금 더 괜찮았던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이 이 돼지고기 볶음이랑 이 가지 볶음이랑 이런 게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꼭 바꾸떼가 아니어도 나머지 음식들이 되게 맛있고, 그리고 숲도 저는 한약재 냄새가 너무 좀 많이 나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봤을 때는 엄청 진해 보였는데 막상 먹으니까 또 한약재 냄새가 그렇게 엄청 심하지는 않아가지고. 근데 이거 너무 음식 진짜 맥주랑 잘 어울리는 음식인데 맥주가 없고 오전부터 2시까지만 한다. 그게 좀 유일한 단점이고, 줄을 지금도 계속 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줄을 이제 서야 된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뭐 여기 시내여가지고 접근성도 되게 좋고 와볼 만한 집인 것 같습니다. 맛있었어요. 이번에는 윤호 차례. 윤호는 어땠죠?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어요. 말레이시아에 와서 근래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 중에 하나였어요. 저도 일단 1위 할 거고요. 근데 이유는 보람이랑 비슷해요. 바꾸떼만 봤을 때는 여기보다 잘하는 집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이전에 갔던 힌키가 좀 더 맛있는 것 같고, 그 외에도 바꾸떼만 먹으면 괜찮은 집들이 더 있는데 여기는 다른 요리들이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 오늘 먹었던 것도 다 맛있었고, 지금 보면은 뭐 생선 같은 거 시키는 분들도 있고 야채 시키는 분들도 많고 이러는 걸 봐서는 다른 음식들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단점이 좀 많은 곳이기는 해요. 저희 오늘 물론 일요일 오전에 오긴 했지만 밖에서 야외에서 줄도 서야 되고 사실 안에도 시원하지도 않고 되게 복잡하고 정신없고 심지어 요리도 조금 늦게 나오는 편이에요. 다른 바꾸떼집에 비해서.
다른 바꾸떼집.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너무 맛있었다. 진짜 모든 요리 다 맛있었다.
오랜만에 온 보람이 있었다.
올만했다. 사실 앞에서 기다리고 음식 기다리는 게 조금 고통스러웠는데 배고파갖고 좋았다.
맞아.
저희 오늘 맛있게 먹고 약 한 100링깃, 한국 돈으로 3만 원 좀 안 되는 돈 나왔습니다.